에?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뭐야 이거? 에? 어떻게 나가죠? 옵션에서 나갈 수 있다고요? 옵션. 이거 어떻게 나가요? 이거. 이거. 이거 어떻게 나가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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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너무 부끄러워! 나! 아, 나 너무 부끄러워! <laughs> 아, 나 너무 부끄러워! 어떡해! 이때까지 그럼 나 저기서 혼자 계속 말하고 있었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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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 잠깐만, 나가. 나, 아니, 아니.
ハンマー は打撃力の高い近接武器。
잠깐만. 이 사람 방송하나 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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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해요, 여러분. 이거 게, 게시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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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, 예? 이거 아닌데? 타이틀? 타이틀로 돌아가기? 잠깐만, 일단 저장하고.
모르는 인연과의 만남, 모험이 가득한 몬헌으로 오세요. 슬롯머신도 준비되어 있답니다.
아, 아,
이분 방송하시는 분인가봐. 아이디가 아이네? 검색해봐야지.
아, 아, 나 진짜. 아, 아, 잠깐만. 친구 들어오기 가능으로만. 음, 친구 들어오기 가능으로만. 아, 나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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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나 너무, 아, 나 너무 덥네. 아, 나 너무 덥다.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덥다.
어라, 머가리분색이라는 닉네임의 방송인은 없는데 누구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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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세상에.
의도한 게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제가, 제가 죄송합니다. 제가, 제가, 아닙니다. 제가, 제가 죄송해요.
부끄러워하신다.
제가, 아, 제가 죄송해요. 제가,
유튜브 각 나왔잖아요. 혼자네요.
아, 제가 죄송해요. 아. <laughs> 그러면은 나 다 들어올 수 있는 곳에 혼자 거기서 말을 하고 있으면서 그 아무, 들어오라고 돼 있는 곳에 들어갔더니 어, 뭐지? 왜 누가 들어오지? 이런. 그럼 그거를 또 다 들으시고 죄송해요. 제가 몰라가지고 제가 <laughs> 죄송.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덥, 아, 더워. 아, 나 너무 덥네. 아, 아, 미치겠네. 아. 아이고, 아이고, 세상에나. 아이고, 세상에나. 아, 아. 일, 일단은.
아니 자그라스 찔끔 잡고 유튜브 각이 이렇게 나온다고? 이거 장기 컨텐츠다.
아이, 조용히, 조용히!
来ましたね、相棒。
조용히!
어?